제이슨킹 수학입니다. 1180부터 1400까지지. 6의 개수는 뭐, 뭐, 뭐 6이 있겠지.
네.
그럼 여기 나올 수 있는 숫자는 1176은 안 되지.
네.
118부터 돼, 안 돼? 되지.
네.
이게 118부터 몇까지 돼? 139까지 돼, 안 돼?
네.
140은 안 돼. 왜냐면 1406이 되기 때문에.
네.
그러면 118에서 139까지 숫자가 몇 개 있을까라고 물어보신다면 39에서 18을 빼야지.
네.
그러면 21인데 하나 더 있다고 했어, 안 했어?
했어요.
그럼 22개 별표. 그 다음 뭐, 뭐, 6 뭐도 있어, 없어?
있어요.
그럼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수는 뭘까요? 1106은 안 되지 벌써.
네.
그러니까 12가 되겠지.
네.
여기는 1260, 그러니까 0부터 9까지 다 되지.
네.
그 다음 1, 3, 1360, 0부터 9까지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그러니까 10개, 10개니까 20개가 나오죠, 이렇게.
네.
그 다음에 여기 1, 4를 쓰는 순간 어떻게 돼? 1460이 돼서 넘어가서 안 된다는 얘기야.
네.
그 다음에 뭐, 6, 뭐, 뭐도 있겠지.
네.
그럼 여기 나올 수 있는 것은 몇을 써야 돼? 1? 그럼 1600으로 시작하는데 이것도 없지?
네.
안 되는 거야. 6000은 더 없지?
네.
그러니까 이것 또는 이거지.
네.